어, 저희는 중등부 결승에 올라온 썬더팀입니다. 저희는 몇 년간 농구를 같이 해오면서 이번 기회에 이 대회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예선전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저희가 수년간 팀워크를 맞춰왔기 때문에 우, 우승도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런 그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좋은 그 자리를 마련해 주신 현대모비스 구단에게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이런 대회가 좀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들이 지금 이제 썬더팀인데요. 중등부 결승까지 올라왔고요. 애들이 열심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결승에서 단신 조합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 그냥 돌파를 많이 먹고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어, 형들이 너무 커서 어, 좀 돌파나 슛이 잘 안 돼가, 안 돼서 다음에는 좀 더 키가 커가지고 형들 꼭 이기겠어요.
우리 오 학년 아이들인데 어, 키 작지만 빠르고 슛이 좋아서 어, 좋은 게임 됐던 것 같고요. 뭐 형들 우승 축하하고 내년에 우리가 우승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최선을 다했고 일단 팀원들이 저를 믿어줘서 네, 아이소를 했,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여섯 경기 중에 사 강이 제일 힘들고 연장까지 가서 결승 때 너무 체력이 딸렸는데 마지막 주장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우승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기쁘네요.
아, 근데 요즘 애들이 학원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에, 스트레스가 많은데 어, 보통 피씨방이나 이런 나쁜 쪽으로 많이 빠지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막상 와보니까 어땠어요?
아, 막상 와보니까 제가 뛰는 것 같이 막 열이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본선에 올라와서 좀 빡셌지만 결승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네요. 예, 경, 결, 결승에는 그 연장전까지 갔지만 저희는 열심히 하여서 이렇게 우승하여서 기분이 좋고요. 예, 다음에도 이런 대회가 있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쓰리온쓰리 대회, 농구 대회 같은 경우는 어, 울산에 있는 이제 농구 꿈나무들, 농구 팬들이 이렇게 그 마음껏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어린 이제 농구 꿈나무 친구들에게 이렇게 뭐 농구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좀 어, 무대를 저희가 이제 프로 구단으로서 좀 마련을 해줌으로써 어, 학생들의 이제 기량도 이제 높여주고 또 이제 와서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뭐 하나의 좀 축제의 장으로 좀 자리를 잡아 나가고 싶은 취지예요.